몰리의 성질머리는 누굴 닮아 이렇게 더러운 걸까? 나도 몰라. 몰리의 성질은 너무 더러워. 몰리의 성질은 너무 더러워. 도망간다, 너 성질 더러운 놈. 도망간다, 성질 더러운 놈. 야마마. 나쁜 아이! 나쁜 개! 오, 진짜 바로 온다, 나쁜 개라고 하니까. 나쁜 개라 하니까 바로 오네요. 너도 네가 나쁜 개인 거 아는 거야. 너도 네가 나쁜 개인 걸 아는 거지. 맹혈투의 현장. 누가 <laughs> 이길 것인가? <laughs> 어머, 코코를 놀래? 맹혈투의 현장. 야, 몰리. 이게 봐봐, 성질 더럽다는 거야. 야! 나한테 와서 성질 하지 마. 굴러 들어온 돌, 김몰리. 박혀있던 돌, 김코코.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아무 생각 없는 김로또. <laughs> 닮은 것들이 나댄다, 나대. 드라마 가련한 누룽지. 갑자기 서울에서 제주로 끌려오다 순진한 백구 코코 육아 중이다. 예.